순간적으로 사과를 하고 뒤늦게 아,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사과했지? 이런 마음이 들고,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가 나르시스트에게 취약하다는 뉴스 기사도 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에이디에이치디의 감정 기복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편도체와 전두엽의 관계를 얘기해 볼게요. 화를 낼 일이 아닌데 화를 내고, 한편으로는 사과할 일이 아닌데도 순간 분위기에 휩쓸려 내가 사과하게 된 경험 있으신가요? 상대방은 그냥 알려준 것뿐인데 예민하게 반응해서 화를 내고 후회한 경험 있으신가요? 연애할 때 사소한 일에 화내고 후회하고 회피해서 연인과 관계가 나빠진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경험은 단순히 성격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ADHD 뇌 구조에서 기인한 감정 조절과 회피의 문제입니다. 오늘은 에이디에이치디와 뇌과학, 특히 감정 조절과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과 편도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면 전두엽 기능이 떨어진다는 거는 많은 분들 알고 있는데요. 편도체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전두엽만 알았을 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내 자신을 편도체를 공부하면서 감정기복과 회피 성향을 이해하고 해결책까지 찾아 나갈 수 있었거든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 뇌에서 전두엽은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곳으로 주의력, 집중, 충동조절, 집행기능 등의 인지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편도체는 흔히 감정센터라고 불리며 공포, 위험감지, 감정처리, 정서적 반응 등을 담당하고요. 전두엽과 편도체는 긴밀하게 상호작용하며 감정조절 및 행동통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전두엽은 편도체의 과도한 감정 반응을 억제하고 이성적 판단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그런데 에이디에이치디의 뇌는 이 두 구조 간의 신경회로 연결이 약화되어 있거나 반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감정 조절이 어렵고 충동적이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이 나타나기 쉬워요. 일반인의 뇌는 편도체가 어, 이거 위험한 상황이야 하면 전두엽이 아, 아니야, 과민 반응이야 하면서 한 템포 진정을 시킵니다. 혹은 지금 화날만 하지만 이따 정리해서 다시 말해보자 하고요. 하지만 ADHD 뇌는 편도체가 위험을 감지하면 전두엽이 무반응, <laughs> 이를 억제하지 못해서 감정 폭발 혹은 회피 또는 생각마비로 나타나곤 하죠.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는 부모의 잔소리, 연인 친구와 갈등, 상사의 목소리 톤이나 작은 지적에도 감정이 폭주하거나 거절 한마디에도 도망치고 싶어하는 회피 경향을 보입니다. 과거 트라우마가 있는 유사한 상황에서는 더욱 크게 다가오고요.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고 지나간 일에 오래 매달리기도 합니다. 결국 감정 폭발, 후회, 자기 비난의 악순환에 빠지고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읽은 ADHD 인지치료책에서 가까운 남자친구나 <laughs> 여자친구가 피해를 또 많이 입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감정 기복에 이어서 갈등을 회피하는 회피형이 되면 더욱 애인이 고통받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나 자신을 위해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개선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내용인데요. 네, 뭐 고쳐야 되는 문제겠죠? <laughs> 사과할 일이 아닌데 사과하게 된다? 에이디에이치디는 나로 인해서 상대가 불편함을 겪고 상처를 받고 사과할 일인데도 화내고 회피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사과할 일이 아닌데도 순간적으로 사과를 하고 뒤늦게 아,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사과했지? 이런 마음이 들고 결국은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내가 잘못한 것처럼 상황이 흘러가서 사회생활에도 불편을 겪고 항상 후회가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유난히 착해서도 나약해서도 아닙니다. 편도체가 그 순간 위험을 감지하고 이성적 사고를 차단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해서 위험, 회피 반응으로 즉각적으로 사과를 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불편함, 상대의 눈치와 압박이 결합돼서 내가 잘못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어져서 사과라는 반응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가 나르시스트에게 취약하다는 뉴스 기사도 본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에디들은 타인을 휘두르려고 하는 사람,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 사기꾼들을 꼭 조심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결국 에이디에이치디의 감정조절, 회피, 불필요한 사과까지, 이는 성격 문제나 의지 문제가 아니라 전두엽 편도체 시스템의 조율 불균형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도 편도체와 전두엽의 연결 회복이 가능하다는 과학적인 근거와 실제 임상 사례들을 통해 제시되고 있습니다. 뇌의 신경 가소성으로 반복 훈련과 치료, 편도체 안정화 노력 같은 실제 다양한 접근을 통해서 사회생활 기능이 회복된 사례가 있고요. 저도 그 대표적인 포지티브한 사례 중 하나잖아요. 제가 활용했던 감정기복 대응을 위한 삼 단계 루틴 훈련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멈춤 훈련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사실 멈추는 거 어렵잖아요. 그리고 안 되니까 에이디에이치디잖아요. 근데 그냥 멈추려고 하는 것보다 아, 지금 내 편도체가 반응한 거야 라고 내면에서 labeling하면 뇌에서 불편함은 곧 위험이라는 오해가 점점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순간에 또 후회할 일을 했다고 해도 나중에 안정된 후에 아, 또 내 편도체가 오작동했구나. 아, 그거 별로 아니었어. 다음에는 이렇게 대응해야겠다 라고 회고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유사한 상황에서 편도체의 오작동이 줄어들더라고요. 두 번째는 평소에 사과할 일과 아닌 일을 구분해 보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상대에게 피해를 주었는가? 내가 아닌 다른 변수는 없었는가? 정말 나 때문인가? 지금 사과하는 게 단순 상황 회피를 위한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상대방의 요구에 대한 반응으로 사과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행동 중에 하나로 사과를 인지하는 것이죠. 제가 에디부문 온더 사이트에 참고할 수 있는 생각의 알고리즘을 올려두었으니 댓글 통해 확인해 보시고요.
세 번째는 후회 없는 표현 훈련입니다. 미안해 대신에 아, 너가 불편한 일이 있었구나. 아, 그랬구나. 나도 좀 더 생각해보고 얘기해줄게. 조금만 기다려줘. 라든지 상황별로 답변할 수 있는 말을 미리미리 머릿속에 입력해둬야 돼요. 감정을 피하거나 숨기지 않되 책임을 과도하게 떠안지 않도록 하는 멘트들을 미리 말해보며 연습해보세요. 생각만 하고 실제 말을 하지 않으면 그 상황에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집에 혼자 있을 때 이런 멘트들 소리내서 연습해보면 좋습니다. 또 추천할 만한 상황별 멘트 있으면 댓글에 공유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ADHD 분들에게 공유 많이 해주세요. 다음번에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연애에 대해서도 얘기해보려고 하거든요. 내가 에이디에이치디인데 연애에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아니면 내 남친이, 내 여친이 에이디에이치디인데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